안녕하세요. 동일중학교 이 학년 친구들 반갑습니다. 이쌤입니다. 한 주에 두 번 만나니까 더 반갑죠? 음, 쌤만 반갑나요? 여튼 한 주에 두 번 수업하는 게 쉽지는 않을 테니까 이번 시간은 좀 짧게 끝내도록 할게요. 오케이? 평소보다 절반은 짧게 수업할 테니까 어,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자, 그럼 지난 시간에는 자신한테 맞는 역할을 지원을 했습니다. 그쵸? 다들 잘 지원했나요? 음, 결과는 다음 주에 발표하도록 할게요. 어, 근데 이제 모두가 만족하는 어떤 역할을 배정받으면 참 좋겠지만 그게 사실상은 좀 힘든 일이에요. 어, 게다가 이번에는 또 사상 초유의 상황이라서 쌤이 여러분을 만나지도 못하고, 그치? 또, 음, 이야기를 대화를 나눠본 것도 아닌데 결정을 해야 되는 거야. 근데 뭘 토대로 하냐면 지난번에 찍은 자기 소개한 도, 동영상 하나, 그거 보고 본인이 원하는 이제 역할을 지원해라 한 설문조사를 보고서는 결정해야 돼요. 그쵸? 말도 안 되지. 그래서 아, 원하는 곳 그리고 적절한 곳에 이렇게 역할이 배정이 안 될 수도 있어요. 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상황들을 좀 이해해서 어, 조금 선생님들 결정에 따라주길 바래요. 원래는 이렇게 원래 게임도 하고 막 그러거든. 원래 게임도 하고 연극 놀이도 하고 연기도 하고 그러면서 자기 자신을 표현하고 또 상대방이랑 같이 이제 감정이라든지 정서를 서로 주고받으면서 서로를 알아가는 시간들이 있거든. 그러면 이제 선생님도 여러분들을 관찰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떤 성향인지, 무엇을 잘하는지, 또 어떤 걸 싫어하고 뭘 음, 잘 못하는지가 파악이 돼. 그러면은 이제 역할을 정하기가 쉬워요. 근데 이번엔 그러지 못하는 거야. 음. 그러니까 아, 참 코로나가 여러 가지를 바꿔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해주고 웬만하면은 결정에 따라서 이렇게 마음을 이렇게 바꿔서 재미있게 수업에 참여해서 해나갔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음. 자, 그럼 이번 시간 수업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음, 어, 영화의 대략적인 줄거리, 즉 시놉시스를 쓰는 방법입니다. 자, 혹시 희곡의 삼 요소에 대해서 아는 사람? 희곡의 삼 요소. 아, 이거 국어 시간에 나오는 걸 알고 있는데 한번 따라해 볼까요? 아, 인사배, 인사배, 인물, 사건, 배경입니다. 다 한번 들어봤을 거야, 그쵸? 써줄게요. 자, 희곡의 삼 요소. 아, 자, 희곡의 삼 요소입니다. 자, 인물, 아, 사건, 배경.
요 세 가지가 반드시 들어가야지만 내용이 전달이 돼요. 그치? 자, 하나씩 한번 따져볼게요. 먼저 인물이에요. 인물. 인물 뭐 당연하겠지. 뭐 주인공이 됐든 조연이 됐든 또 뭐 엑스트라가 됐든 인물이 등장을 해야지만 내용이 전개가 되겠죠. 그렇죠? 근데 그런 인물들이 어떠한 사건에 이게 연루가 되는 거야. 어떤 스토리가 생기게 되겠지. 음, 그래야지만 뭐 재미있는 어떤 이야기가 전개가 될 거예요. 근데 그런 인물들이 이런 사건들에 얽히고 설키게 되는데 어떤 배경에서 그 이야기가 전개되느냐. 예를 들면 뭐 시대적인 상황이 될 수도 있겠고 또는 장소적인 상황이 될 수도 있겠죠. 그런 어떤 상황들이, 그런 배경들이 설명이 돼야지만 이제 어떤 이야기를 하고 싶은지가 전달이 돼요. 이렇게 인물, 사건, 배경. 이렇게 세 가지 구성 요소가 꼭 들어가게끔 이제 시놉시스를 쓰면 됩니다. 알겠죠? 아, 자, 그러면 또 넘어갈게요. 그럼 이번에는 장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아, 지난 시간에 간단하게 선생님이 한번 짚어줬었는데, 아, 한번 또 써볼게요. 음, 뭐가 있냐면, 어, 자, 장르, 장르, 좁나? 장르, 여기다 그냥 쓸게. 장르 뭐가 있을까? 먼저는, 어, 순서대로 쓸게요. 코미디. 코믹, 코믹이라고 쓸게요. 코믹이 있을 수 있겠고, 또는 스릴러. 스릴러. 그, 그 다음에 로맨스. 두 개 다 하면 로코라고 그랬지? 로코. 그 다음에 판타지. 그 다음에 패러디. 그죠? 패러디가 있을 수 있겠어요. 그 다음에는 재난물. 재난물. 뭐 어떤 뭐 빌딩에 불이 났다. 막 이런 거. 터널에 불이 났다. 뭐 이런 거. 그치? 그 다음에 이제 학원물. 여러분들의 이야기. 또 뭐 역사물이 있을 수 있겠죠? 역사물. 어, 그 다음에 또 뭐 전쟁 영화. 쟁쟁, 쟁쟁이라고 돼 있네. 응. 전쟁. 그치? 응. 뭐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겠어요. 또 뭐가 있을까? 어, 어, 호러? 또 공포. 뭐 권하지는 않아. 권하지는 않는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뭐, 어, 요 정도가 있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짚으면 코미디, 스릴러, 로맨스, 판타지, 패러디, 재난물, 학원물, 역사물, 전쟁, 호러, 공포. 이렇게. 오케이? 음. 요 중에서 고르면 될 것 같아요. 어, 골라서 음, 쓰면 돼요. 알겠죠? 이런 장르들을 어, 통해서 하면 될 것 같고. 자, 그럼 이제 시놉시스를 쓰면 되는데, 아, 막막하지. 솔직히 좀 막막해요. 어, 뭐 작가가 원래 꾸민 친구들, 준비된 스토리가 있는 친구들일 경우에는 좀 쉬울 수도 있어. 근데 아마 대부분의 친구들은 막막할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느냐? 아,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러니까 이미 어느 정도는 만들어져 있는, 아, 그거를 살짝 고치는 아, 그 정도만 되면 좀 쉬울 수 있겠지. 그게 바로 패러디예요. 패러디. 패러디가 그런 매력이 있습니다. 기존에 있던 작품이니까 또 우리한테 익숙하고 또 친숙한 작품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이미 내용을 잘 알고 있는 것들을 선택을 하겠지. 거기에서 여러분들의 이야기, 여러분들의 생각들 이런 것들을 살짝살짝 바꿔주면은 아주 재밌게 될 거예요. 오케이? 아, 약간의 팁을 주자면 아, 동화, 오케이? 동화도 괜찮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뭐 재밌게 본 영화, 영화도 좋을 수 있고, 뭐 드라마 이런 것들을 아, 기본 작품으로 해서 패러디하면은 좀 더 쉽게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알겠죠? 음, 뭐 그렇다고 근데 모든 반, 일곱 개 반이 다 패러디를 하라는 얘기는 아니고 선생님 얘기를 참고하라는 거예요. 알겠죠? 아, 여러분들 창의력을 마음껏 발휘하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또 진행을 해볼게요. 자, 다음은 구성이에요. 구성. 구성은 아, 좁구나. 자, 구성은 뭐냐면 어, 조금 더 구성은 이거야. 음, 자, 구성. 자, 삼 단 구성. 발단, 전개, 절정. 들어봤죠? 발단. 아니지. 발단. 뭐지? 가만 있어봐. 발단, 전개, 결말. 어, 전개, 결말. 여기 삼 단 구성이에요. 오케이? 그럼 사 단은 뭐야? 기승, 전, 결. 그치. 기승전결이 있다고 얘기를 하지. 어. 그 다음 뭐야? 오 단은 뭐야? 발단, 전개, 위기, 절정, 그래서 결말. 이렇게. 오케이? 여기 삼 단, 여기 사 단, 여기 오 단이에요. 이거 많이 들어봤을 거야. 발단, 전개, 위기, 절정, 결말. 뭐 기승전결, 발단, 전개, 결말. 이렇게 여기 삼 단 구성. 오케이? 요 정도 되면은 이제 쉽게 접근할 수가 있겠죠. 자, 요렇게 하면 돼요. 근데 가장 좋은 건 뭘까? 선생님이 생각할 때는 오 단 구성. 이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좀 더 세분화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더 재밌게 구성할 수가 있겠지. 더 많은 내용을 넣을 수도 있겠고. 근데 일단은 삼 단 구성부터 시작하면 될 것 같아요. 발단, 전개, 결말. 오케이? 어, 발단 단계에서는 인물들이라든지 배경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설명되면 돼. 전개는 사건이 이제 들어가면 되겠지. 음, 사건이 되고 그것이 결말, 해결되면 되는 거야. 오케이? 음. 기승전결은 뭘까? 기, 음, 뭐 처음에 발단, 음, 발단처럼 어떤 뭐 인물이라든지 배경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음, 설명이 되면 되겠지. 이제 승은 어, 점점 점점 이제 스토리가 꼬여가는 거야. 오케이? 음, 기승전. 그래서 어떻게 전개가 되고 결말 끝났다 이 얘기예요. 오케이? 어, 오 단은 쉽지.
발단. 아까처럼 처음에 뭐 배경 인물들 설명이 되고 전개, 그래서 어떻게 뭐 이야기가 이끌어 뭐 시작이 되겠지. 위기는 점점 점점 갈등이 고조가 되는 거야. 갈등, 갈등이 점점 점 고조, 고조가 돼. 그러다 어떻게 돼? 절정, 막 터질 것 같아. 그러다가 결말, 마지막에 어떻게 해결이 되는 거야. 음. 이 결말 단계에서 어, 좋게 잘 해결됐어. 그걸 뭐라 그래? 그걸 해피엔딩이라고 그러고, 결말이 나빠. 그거를 sad ending이라고 그러는 거야. 오케이? 음. 네, 여러분들은 아, 뭐, 아, 엔딩도 여러분들 알아서 해. 알아서, 알아서 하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해서 이제 삼 단 구성으로 시작해서 오 단 구성까지 이렇게 세분화가 되면은 좀 더 재밌게 될 수 있겠다. 아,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알겠죠? 음. 자, 어렵지 않죠? 어렵지 않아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입니다. 이제 마지막이. 이게 가장 중요한데 한번 따라해 볼까요? 갈등. 갈등. 갈등이 없는 영화나 드라마, 연극 이런 거 본 적 있어요? 본 적 없지. 갈등이 없으면 재밌을까? 재미없어요. 옛날에 뭐, 옛날에 의사들이 살았습니다. 뭐, 그들은 서로 친했는데, 뭐, 사람들끼리 치료하면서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뭐, 이렇게 되면 끝? 재미없지. 음. 그러니까 갈등이 반드시 있어야 돼요. 갈등이 없는 것을 뭐라고 그럴까? 그거를 다큐멘터리라고 해요. 일종의 정보나 지식 등을 전달하는 거를 목표로 하는 거지. 근데 우리는 재밌게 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반드시 갈등이 있어야 됩니다. 근데 갈등이 점점 점점 아까 얘기했지. 심화가 돼서 터져버릴 것 같은 걸 절정. 그게 결말로 이어지면 돼요. 해피엔딩, 뭐 새드엔딩 아까 얘기했죠. 아, 오케이. 또 그 갈등이 말이 안 돼. 말도 안 되는 갈등이야. 그걸 뭐라고 그래? 상식을 벗어나는 갈등을 다뤄. 그거를 막장이라고 해요. 어, 막장. 아, 근데 막장 보면 어때요, 여러분? 재밌어요? 아, 말도 안 돼. 아, 말도 안 돼. 뭐 저런 일이 다 있어. 에이, 말도 안 되지. 아, 짜증나 막 이러면서 어떻게든 한편으로는 그래서 그래서 어떻게 됐는데? 뭐 이런 호기심들이 생기게 되잖아. 그치? 그거를 자극하는 게 바로 막장 드라마의 목적입니다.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정신건강에 해로우니까 좀 삼가기를 권해요. <clears throat> 하여튼, 아, 쌤은 막장 볼 때마다 진짜 못 보고 있어. 너무 힘들어갖고. 뭐, 여하튼 다시 돌아와서 이렇게 쓰면 됩니다. 알겠죠? 자, 그럼 정리를 한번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자, 처음부터 정리를 해줄게요. <clears throat> 다음 시간까지 이제 우리 반이 함께 만들어갈 영화의 시놉시스를 씁니다. 먼저 주제가 정해져야 되겠죠. 첫 번째, 어떤 이야기를 할 것인가, 주제. 그 다음에는 희곡의 삼 요소, 인물, 사건, 배경에 대해서 생각하면 됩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그렇게 구상한 이야기를 <clears throat> 구성에 맞게 정리를 하면 돼요.
먼저 삼 단 구성. 이걸로 시작하면 되고, 그 다음에 사 단 구성으로 확대시키면 되고, 그 다음에 오 단 구성으로 세분화시키면 돼요. 그러면은 더 재밌게 저 표현이 될 겁니다. 알겠죠? 음, 그런데 너무 막막하다. 그럼 어떻게 하라고? 기존에 있는 작품을 변형시키는 패러디를 선택해라. 그러면은 조금 쉽게 접근할 수도 있겠다. 알겠죠? 음. 자, 분량은 에이포 용지 절반 정도부터 시작입니다. 그러니까 어, 절반 정도부터 시작해서 더 많이 해도 돼. 더 많이 해도 되고, 그게 좀 더 길어지고 이제 계속해서 뭐 단계를 거쳐서 우리가 이제 어떤 시나리오라고 그랬지. 영화의 시나리오, 대본을 만들 텐데, 일단 최소 분량은 에이포 용지 절반 정도. 알겠죠? 자, 그러면 한 주간 잘 생각해보고 여러분들의 이야기 중에서 나올 거 아니야. 뭐 한 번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나오면 그 중에 가장 재밌는 시놉시스를 투표를 정해서, 투표를 통해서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자, 재밌게 잘 써보길 바래요. 그럼 한 주간도 건강하고 안녕. 리모컨이 꺼졌네.